제가 채권에 대한 이야기는 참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점점 투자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미들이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도 많이 가지만 채권 시장으로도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연초 대비 개미 채권 순매수액 증가율입니다. 순매수액. 뭐 판 사람도 있고 산 사람도 있을 텐데 그 중에서 판 걸 빼고 실제로 순매수한 걸 보니까 여러분 50.15%가 늘어났어요. 이야, 엄청나게 늘어났죠. 예, 50.15%가 늘어났다는 건 여러분 시장의 어떤 상황이 채권을 사자 채권을 사 하는 그런 분위기가 됐다는 뜻입니다. 50.15%면 어마어마하거든요. 실제로 추세선을 한번 보실래요? 1월만 하더라도 개인이 채권을 순매수한 금액은요 2조 8290억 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4월에는 보세요. 4조입니다. 4조. 4조 2478억 원입니다. 진짜 장난 아니게 올랐죠. 예, 많은 사람들이 1월에도 2조 8831억 원이고요. 3월에도 2조 9933억 원입니다. 이게 여러분 절대로 낮지 않습니다. 채권에서는요. 이게 일반적으로 개인이 살 때는 몇천억 단위였어요. 몇천억. 이 몇천억 단위가 조 단위가 넘어서더니 이제는 4조대까지 올라갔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너도 나도 채권 사자는 말이 틀리는 말이 아니죠. 실제로 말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 국고채 말입니다. 국고채 19-6입니다. 이 산 걸 보세요. 1조 5289억 원을 샀습니다. 국고채는 나라가 발행하는 채권을 말합니다. 그런데 에코프로비엠 요즘 난리라고 이야기하는데 9,034억 원을 산 게 다예요. 1월에서 4월까지. SK이노베이션은 3,475억 원이고요. 강원랜드는 2,734억 원입니다. 국고채를 더 많이 샀죠. 에코프로는 저는 많습니다. 그러나 뭐 그렇게 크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조 6,071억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포스코홀딩스는 3조 9,856억 원으로 당연히 많이 샀다고 이야기하지만 말입니다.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가 채권의 어떤 사람들의 어떤 심리가 굉장히 컸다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컸다는 이야기.
야, 국채 19-6호가 저렇게까지 늘어났다는 것은 여러분, 야, 저는 제 생각에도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 심각하냐? 예, 왜 심각하냐? 이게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채권에 대한 투자를 그만큼 고려해 봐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우리가 채권이라는 게 발행시장에서 사면 참 좋은데요. 이 발행시장에 사기가 쉽지 않거든요. 결국은 유통시장에 사는데 유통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산다는 겁니다. 이게 국채 19-6호는요. 예, 지금 가격이 7,306원입니다. 이게 10,000원에 발행됐거든요. 10,000원에. 10,000원에 발행됐는데 뭐 이 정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 예, 많이 사죠. 이게 많이 떨어졌을 때는요, 6,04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만약에 저가일 때 매수했다면 현재 평균 수익률은 21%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게다가 채권을 사면 절세 효과도 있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 유예됐잖아요. 2025년까지. 그 다음에 채권 평가 수익에 대해서 비과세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권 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이게 96-6호 이런 게 보면 대부분 장기채거든요. 20년이나 30년 물인데 이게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이게 수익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자 주는 거. 이자 주는 것도 높고요. 또 채권은 예, 이게 수익률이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떨어지잖아요. 이게 나중에는 결국 말입니다. 나중에는 결국 예, 이자를 낮출 거니까 경기가 나빠지니까 기준금리를 내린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채권의 가격은 올라가겠죠. 예, 그런 차이를 이용해서 말입니다. 20년이나 30년물을 사는데 굳이 팔려고 생각 안 하는 겁니다. 금리 내릴 때까지 기다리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금리 내릴 때까지. 예, 게다가 말입니다. 뭐 20년 30년 장기채 오래 갖고 있는 것보다가 뭐 중간에 팔아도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니까 채권 시장으로 굉장히 많이 몰리는 겁니다. 지금 외국인들도 채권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채권 가격은 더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국채 산다. 제가 아마 여러분 이게 작년부터 제가 채권 사라고 계속 이야기했을 겁니다.
예, 일반인들이 채권 사기에는 규모가 뭐 몇천만 원 가지고는 사기가 뭐 살 수는 있습니다만은, 예, 그래도 몇 억씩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규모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안 산 분들도 계실 텐데, 산 분들은 지금 수익률이 굉장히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실제 저한테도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도 말입니다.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 결국은 기준금리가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요. 경기가 침체할 거니까. 예, 그렇게 되면 여러분 뭐 이자도 나쁘지 않습니다. 20년 국고채가 3.35%고요. 예, 시중은행 예금금리는 뭐 6개월짜리는 2.95%고요. 36개월짜리는 3.16%입니다. 그거보다는 국고채 금리가 일단 많고요. 예, 단기 우량 회사채 금리는 4.1에서 4.7%까지 되니까 이게 훨씬 낫다 해서 단기 우량 회사채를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채권 시장을 모를 때는요, 국고채를 사는 게 좋고요. 예, 결국은 시장에 이게 기준금리가 올라갈 때, 예, 결국은 채권금리는 떨어질 거다. 그죠? 채권금리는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채권 가격은요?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은 올라갑니다. 이건 정반대예요. 실제로 정반대로 일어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 너도 나도 채권을 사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성증권 같은 경우는요, 1월에서 4월에 국채를 매수한 고객의 증가한 비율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5881.1%입니다. 엄청나죠? 작년에 증가율이 30.7%였거든요. 거기에 비하면 진짜 뭐 폭등이 아니라 폭폭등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더 중요한 것은 20대들도 시장에 들어온다는 사실이에요. 20대 채권 고객은요, 작년 대비해 보면 96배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온다는 이야기, 들어온다는 이야기. 채권 시장에. 이게 강남 3구가 일반적으로 채권 투자 많이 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결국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채권 시장에 관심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2억 한도로 이자 수익에 대해서도 분리과세 적용을 받으니까 이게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채권을 많이 사는 겁니다. 실제 여러분 개인 투자자들이 실제 원화 채권을 보유한 잔액을 보면 어마무시합니다. 37조 6천억까지 4월 현재입니다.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게 평균이 9조 5천억 정도 규모였는데 지금 37조까지 올라갔으니까 3배가 넘잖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채권에 대한 관심이 많고 채권을 사겠다고 하는 그런 투자자들이 많다는 의미예요. 나이하고도 상관없고요. 20대까지 들어갈 정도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허투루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채권은요, 안전하자고 하잖아요. 특히 국고채는 안전하거든요. 반드시 보시면서 채권에 대한 공부도 해가면서 아마 증권사 가까운 증권사 가면요, 많이 설명을 해줄 겁니다. 요즘 채권에 대한 관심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채권에다가 회사채보다는요, 회사채보다는 국고채를 하는 것이 안심적이고 마음이 편합니다. 회사는 지금 경기 침체가 간다는 보장하에 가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국고채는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그 채권은 반드시 내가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국고채를 많이 봤으면 좋겠다. 채권을 잘 아시는 분이야 회사채를 해도 나쁘지 않겠죠. 그러나 채권을 잘 알지 못하는 분들 공부를 해가면서 국채를 조금씩 사보고 그러면서 채권에 대한 공부도 하는 게 좋다. 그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 제가 채권사라고 이야기한 게 시간이 꽤나 됐습니다. 채권에 대한 것은 좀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 책임하에 본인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책임하에 채권 시장에 대한 것도 한 번씩 바라봤으면 좋겠다. 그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